네, 안녕하세요. 조감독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채널 아트를 꾸미는 방법, 채널 아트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유튜브 채널 만들기를 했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내 채널에 들어왔을 때 가장 처음에 보이는 첫 화면입니다. 그래서 이 채널이 어떠한 정보를 주는 채널인지 쉽게 알 수 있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채널 아트입니다. 채널 아트를 만드는 방법에는요, 그래픽 디자인을 좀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포토샵이라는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만듭니다. 아니면은 파워포인트라는 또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만들기도 합니다. 하지만 일반인들이 파워포인트를 이용해서 작업을 하는 거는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이제 일반인들이 쉽게 채널 아트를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소개를 하나 해드릴 홈페이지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canva.com이라고 하는 홈페이지에 들어오시면 여러가지 디자인 만들기를 클릭해 보시면은 소셜 미디어 디자인이나 문서, 개인 교육, 마케팅 등 여러가지 디자인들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들은 다 무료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유튜브에 있는 채널 아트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 디자인 만들기를 처음에 이제 클릭을 하시면요, 소셜 미디어, 여기 인스타그램부터 페이스북 쭉 있는데요. 여기 오른쪽 버튼을 클릭해 보시면은 여기에 유튜브 채널 아트라고 있습니다. 이걸 클릭해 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건 이제 제가 한번 사용했던 그 채널 아트고요. 여기에 보시면은 음악 관련, 미용, 여행, 메이크업 등등 여러 가지 채널 아트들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내 채널에 좀 성격이 맞는 그런 디자인이 있다면은 갖다가 사용하시면 됩니다. 네, 저는 여기서 제 채널 아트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 채널 아트 같은 경우는 IT 정보 그리고 낚시가 있고요. 그리고 ASMR이 있습니다. 그리고 요 밑에도 추가 부연 설명을 써주셔도 됩니다.
이 공간에는 저 같은 경우는 매주 한 개 이상의 컨텐츠가 업로드 됩니다. 이런 문구를 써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 이제 글자 폰트 글꼴도 자기가 원하는 글꼴로 바꾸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 글꼴 중에 하나를 바꾸셔가지고 해주시면 됩니다. 밑에도 마찬가지로 글꼴 변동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디자인이 됐다고 하면은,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이 채널 아트를 한번 다운로드 해 보겠습니다. 우측 상단에 가셔서 다운로드, PNG 형식으로 하셔야 되고요. 다운로드가 된 채널 아트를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여기 되어 있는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압축을 풀어 주겠습니다. 네, 이렇게 채널 아트가 이제 완성이 되어 있고요. 요거를 한번 유튜브에 올려 보겠습니다. 유튜브 내 채널에 들어오셔 가지고요. 채널 아트 추가를 클릭을 하시고 만들어 놓은 채널 아트를 불러오면 됩니다. 열기. 자, 여기서 데스크탑에서는 이렇게 보이고요. TV, 모바일에서는 이렇게 보입니다. 자, 자르기 조정을 하셔가지고 조정을 해주셔도 됩니다. 자, 이상이 없으면은 선택. 자, 이렇게 올라가 있는 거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왼쪽에 보시면은 자기 사진이나 내 채널의 특징을 나타내주는 그런 사진을 여기다 올리실 수 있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추가하셔가지고 네, 뭐 사진, 원하는 사진이 있으시면은 하나 이렇게 하셔가지고 사진 업로드를 하시면 됩니다. 원하는 부분을 이렇게 조정하셔서 완료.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이건 조금 새로 고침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사진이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 채널 안에 들어왔을 때 채널 아트를 꾸미는 방법, 쉽게 파워포인트나 포토샵이 없이 꾸밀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는 컨텐츠를 직접 이제 올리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